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양복을 입고 넥타이를 매는 남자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고흥에 있는 사람이 30대 젊은 부부가 귀농을 결심하게 된 때 꿈을 꾼 그 내용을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남자라는 것은 여자 입장에서는 직업 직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귀농이 바로 남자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양복이라는 것은 정장이기 때문에, 정장이라는 것은 뭡니까? 귀농을 하게 되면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그 어떤 귀농을 하게 된다는 서류 심사라든지 안 그러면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그 넥타이라는 것은 뭡니까? 넥타이라는 것은 양복에서 조금 약간 맵시를 나게끔 단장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귀농을 하면서도 넥타이라는 것은 중심부에 있기 때문에 자기 시설 아이템을, 시설 제품의 그 어떤 아이템을 정하는 것입니다. 뭐 어떤 사람은 뭐 축산 쪽으로 한다든지, 어떤 사람은 그 원예 쪽에 한다든지, 안 그러면은 고등채소를 한다든지, 안 그러면 과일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겠죠. 이것이 바로 이제 그러니까 자기 그 귀농 중에서 아이템을 정하는 것이 바로 넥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넥타이이기 때문에 그 넥타이와 양복을 잘 입은 남자라는 것은 귀농을 했을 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아이템을 정확히 그 귀농하고자 하는 쪽에서 전달을 해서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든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남 고흥에서 귀농을 하게 될 젊은 부부이기 때문에 그쪽에 있는 맞춤식 농법, 맞춤식 국가 지원 이런 것을 잘 알아보고 실시해야 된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겠죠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